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얘기는요, 레시피 없는 농업입니다. 레시피 없는 요리, 뭐 음식 아닙니까? 나만의 비법, 나만의 처방, 방법, 이거를 레시피라 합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왜 농업의 레시피를 사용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얘기해요. 자, 오늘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농사 지으며 40년부터 찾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게 뭐냐면 농업 레시피입니다. 농사법이죠. 농사를 어떻게 잘 지을 수 있는지 그러한 매뉴얼적인, 우리가 요리 레시피와 같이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그걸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없더라고요. 지금까지 수많은 농업 정보가 있으나 레시피가 나와 있는 레시피는 없었고요. 그냥 한 부분이랄까요. 그런 정도에 멈춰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의 그 80년도 초에 초보 농부, 초창기 농업 시절하고 제가 80년대 중반에 현재 농업까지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80년도 초, 지금부터 44년 전이죠. 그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농사를 처음, 제가 농사를 지었겠다는 생각을 전혀 안 했습니다. 부모님들이 농사 지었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노동도 많고 너무 힘들고 돈도 뭐 그렇게 못 벌고요. 그래서 안 하려 했습니다만 어쨌든 제가 이제 80년부터 미생물 배우기 위해서 갖고 미생물 배우다 보니까 여러 기술들을 접하게 됐습니다. 뭐 축산서부터 원예, 수도작서부터 우리나라 연구하는 박사님들 뭐랄까요, 스승처럼 만나게 됐고 어쨌든 거기에 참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직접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대학에 복학도 안 하고 내려와서 이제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농업 경영인 지금 제가 1세대입니다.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농사 시작하기 직전에 이제 수많은 교육 한 1년 동안 받으러 다녔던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인 여러 기관에서 이제 이런 축적된 기술에다가 거기다가 또 1년 동안 이제 실전적인 기술, 그래서 보급된 레시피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농업 교육이 나와 있는 것들이요. 그러다 보니까 어렵지 않게 농사를 지었습니다. 제가 이제 소도 사가지고 키우고 양배추도 재배하고, 그런데 문제는 뭐였었냐면은 뭐 큰 송아지 사가지고 송아지가 났는데요. 큰 소가 되고 더 쌌다는 거. 그다음 양배추 재배했더니 전혀 안 팔리는 파동이라 그러죠.
그게 40년 전에 발생했습니다. 그거 보고 막막하고 제가 이제 가락시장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때가 제가 86 아시안게임 끝나자 말자 했습니다. 거기 가락시장 보니까 정말 내가 하는 농업, 그때가 뭐냐면 초창기에 했던 농업 화학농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레시피가 지금 가지고 뭐 초보 농부들도 다 농사 짓죠? 이 레시피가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 넘치고 정보가 넘치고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실수 없이 농사 짓지 않습니까? 뭐 병해충이라든가 다 그런 게 나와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파동을 겪고 나서 이제 가락시장 가면서 거기서 현장에 본 건 새로운 농업을 하지 않고는 힘들다. 그래서 찾은 게 이제 제가 공부한 전통 치유를 공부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통 농업, 뭐 흙에 기반으로 한 이제 자연적인 그런 치유법이다 보니까 그래서 농업이 아, 내가 새로운 농업을 하자면 안 되겠구나. 그거하고 연계성이 돼 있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의 자연농이랄까요? 뭐 전통 농업이 자연농이거든요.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이 시작하는 게 뭐냐, 찾아보니까 농업 레시피가 나와 있는 게 없었습니다. 기존에 가져 있는 화학농의 레시피하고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토양과 작물 자생력을 활용하는 농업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시피를 찾았습니다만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시피 없이 농업 시작했고, 현재 제가 이제 농사 짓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농사 잘 짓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배우겠다 해서 지난 몇십 년 동안 교육도 해왔고요. 뭐 특강만 해도 1000회가 넘고 이제 이런 창업 교육만 해도 이제 100m가 넘을 정도로 이제 해왔지 않습니까? 근데 농업 레시피가 없는 한계가 언제나 있습니다. 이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인데요. 저도 이제 지금 40년에 왔습니다만은 레시피가 정확히 만들지 못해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 계속 실증하고 되고 그 한계를 겪고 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 좀 몇 번에 걸쳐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농업 레시피 없는 농사짓기 문제. 제가 이제 여러 문제를 앞으로 계속 얘기할 거고요. 그 몇 가지만 얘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농사짓기는 가능하고 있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10월달 농사부터 1년 내내 계속 공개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매달 한 번 내지 두 번 공개하고 있고 어떻게 농사 짓는지 뭐 교육도 했었고 지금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근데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농업을 한 게 어떻습니까? 발전해야지 않습니까? 뭐든지 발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발전의 기반은 뭐냐면 실제는 굉장히 기술 이론이 따라야 됩니다. 내가 농사 짓고 있는 거를 기술화된 거를 이론적으로 글로죠. 해서 이게 했을 때 체계적 농업으로서 계속 발전이 해야 되는데 이게 한계가 있더라는 거. 거기서 그 농업 레시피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레시피는 뭐냐면 어쨌든 기술 이론이라고 하는 글자화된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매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현재 농사짓기 방법에서 제가 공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농사를 어떻게 짓고 있는 거를요. 뭐 떳떳하니까요. 내가 하는 거를 실질적으로 모든 걸 공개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뭐냐면요, 농업 레시피가 없다 보니까 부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걸 언제 인식하고 있고요. 그걸 풀기 위해서 이제 이번에 또 얘기를 꺼내게 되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뭐냐면요, 뭐 유기농이나 자연농이나 뭡니까? 자연적인 그런 유형의 생태적인 농업 아닙니까? 그럼 필수 필요 기술이 뭐냐면요, 토양 자생력, 토양을 살려야 된다. 작물의 자생력, 뭐 그런 뿌리 아닙니까? 이런 걸 활용한 기술에 담은 농업 레시피가 있냐는 거거든요. 수많은 농업 대가들이 있습니다. 자연농 하시고 유기농 하신 분들 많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1만 년의 농업에서 부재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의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게 안 나와 있거든요. 얘기는 합니다. 토양을 살려야 되는 건데 그럼 실질적인 그런 레시피로 나와 있는 게 없다는 거죠. 뭐 풀 덮으면 된다, 멀칭하면 된다. 그러면 그걸 끝날까요? 전혀 다르다는 거. 얘기와 그런 것들 글들을 보면요. 제가 이제 불가사의한 수많은 농업 대가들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명인, 무슨 토마토 명인도 있고 뭡니까 이제 뭐 수박 달인 뭐 수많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불가사의 공통적인 행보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자연농만 해도 뭐 후쿠오카 마사고 가와구치 기무라서부터 정말 많습니다. 뭐 30년, 20년 했다 하는 대가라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공통적인 행보가 뭐냐면요, 농업 레시피를 안 만듭니다. 후쿠오카 만들어서 안 만들었거든요. 어떻게 농사를 한다는, 해야 된다. 그쪽을만 해요. 가와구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사를 지었습니다는 레시피를 안 만든 겁니다. 기무라도 마찬가지. 기무라는 조금 낫습니다. 단체가 어느 정도의 룰을 만들어서. 그러나 거기에 레시피는 아니거든요. 해야 되는 것과 안 해야 되는 것, 그거 몇 가지만 했던 거죠. 지금도 뭐 방송이라도 정보라도 넘치는 몇만 평 한다, 몇십 년 했다 했는데 공통적인 게 이겁니다. 아마 농사를 시작하시고 뭐 자연농을 하시고 유기농 하신다고 한다 그러면 아마 찾는 게 뭘까요? 농사 비법일 겁니다. 농사법을 찾을 겁니다. 바로 이 농업 레시피가 없다는 거, 안 만든다. 저는 이제 40년째 찾는 게 농업 레시피입니다.
이게 농업 레시피가 뭐냐? 우리가 이제 한번 내가 경험한 걸 가지고 이제 뭐 계속 실시간으로 공개하고 있거든요. 유튜브라든가 카페나 블로그들이요. 그리고 많은 정보들은 뭡니까? 실증보다는 이곳 정부의 정보를 짜집기 해가지고 무슨 농법이 만들어지고 교육 자료가 나오고 그런 내용들이 유튜브라든가 뭐 카페 블로그들 넘쳐나거든요, 지금. 그걸 구분을 못하는 겁니다. 제가 그게. 왜냐 그러면 레시피가 없다 보니까 맞은 건지 틀린 건지요. 그 레시피란 게 뭡니까? 농업 현장에서 다년간 실증 검증된 실증된 농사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기술 이론화된 농업 레시피가 필요한 거거든요. 저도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혼자서 실증하다 보니까 지금도 계속 얘기합니다. 제가 15구역으로 나누고 원래 같은 경우는 19구역으로 나눠서 실증 비교하거든요. 그 개인이 한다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물에 따라서 토양에 따라서 큰 날씨 변동가 엄청나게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유기물 사용에 따라서 이게 뭐 변화무쌍하거든요. 거기서 어느 정도 룰이 나오는 그런 농사는 되지만은 거기에서 용어조차도 없다 보니까 용어도 만들어야 되고 수많은 겁니다. 제가 이제 20년대 하니까 뭐 그냥 풀 멀칭, 뭐 덮은다는 말이지 유기물 멀칭한 용어가 전혀 없었거든요. 그런 용어가 없었습니다. 그런 용어로 소분 안 돼서 뭐 지금도 어떻습니까? 미생물 쓴다 그래도 미생물 증식과 배양도 안 나와 있고 원원종 원종도 안 나와 있지만은 지금 유기물 종류도 안 나와 있고 거기에 유기물 종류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미생물이 달라지고요. 그러면 토양에서 양분 생산량 달라지고 뭐 이러한 것들이 전혀 안 나와 있거든요. 우리가 경운하면 어떻습니까? 무경운 한다 그러면 부분 경운과 무경운과 3, 4, 5 그룹 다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하나 구분 안 되는 겁니다. 자, 무농약하면 어떻습니까? 화학농약만 안 쓰면 무농약 되보니까 진짜 농약 안 쓰는 사람은 표시할 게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이 레시피가 없다 보니까 발생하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무농약이 뭐냐? 농약 안 쓰는 사람도 무농약이 되고 농약 쓰는 사람도 무농약이 돼버리는. 우리나라 무항생제가 어떻습니까? 항생제 쓰는 사람도 무항생제라고 하는 이게 이쪽을 받아들이거든요. 이게 쓰는 항생제 쓰면서 무항생제와 항생제 안 쓰고 무항생제 표시가 이게 달라야 되는데 그런 것들 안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농업에서 보면 너무 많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복잡한 게 왜 필요하냐. 농사는 16절지 하나의 간단한 핵심적인 비법만 가지고 뭐 고기를 잡는 방법 뭐 배울 필요 있냐. 내가 돈 필요하면 돈 잡는 것만 알면 되지.
이게 농업 현장에서 수많은 제가 겪어보는 안타깝게도요. 어쨌든 농업 레시피를 만드는 뭐랄까요, 소비자가 있어야 누가 생산자가 있거든요. 저는 이제 소비자가 없다 보니까 생산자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레시피를 찾는, 그거를 찾는 소비자가 많다 그러면 어떨까요? 분명히 농업 레시피를 만드는 생산자는 나왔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게 우리 농업의 환경이지 않나. 앞서 얘기했지만 교보문고 하면요, 수많은 요리라든가 산업에 보면 어마어마한 경영만 해도 어마어마한 여러 분야에 뭐 어마어마합니다. 그 레시피들이요. 근데 농업 분야는 달랑 몇 권입니다. 아예 레시피가 없습니다. 없다 해도 틀린 말이 아니지요. 이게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 농업의 환경이란 게 안타까운데요. 조금 이제는 좀 뭔가 바뀌어야지 않나 생각들을. 저도 마찬가지고요. 다 이게 누군가가 뭐 총대 매는 것도 아니고 다 같이 이제 생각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좀 불편한 얘기도 많이 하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